혹시 요즘 들어 일이 꼬이고 불운이 계속되는 것 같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아무리 애써도 풀리지 않는 상황 속에서 도대체 왜 나만 이런 걸까라는 생각에 마음이 무겁지 않으셨나요? 안녕하세요. 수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인생의 막힘은 단순한 운의 장난이 아니라 업장이 드러나는 과정임을 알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깊이 있는 지혜로 설명하고 있으며 그 해답을 통해 우리는 불운을 오히려 성장과 회복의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운이 풀리지 않을 때 반드시 알아야 할 불교적 해답을 함께 나눠드리겠습니다. 업장의 무서운 힘과 그것을 녹이는 방법, 그리고 공덕을 쌓아 운명을 바꾸는 실천법까지 삶에 직접 적용할 수 있는 지혜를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 가볍고 밝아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4 남겨주시고 오늘 이야기 함께 해주세요. 그 작은 참여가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1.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꼬이는 걸까? 운이 막히는 진짜 원인. 살다 보면 한 가지 일이 잘 안 풀리면 연달아 다른 일들까지 막히는 듯한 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55세 이 씨는 몇 달 동안 손님이 줄어 사업이 어렵고 그 와중에 가족과의 관계마저 삐걱거리며 한숨을 내쉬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는 종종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꼬이는 걸까? 라는 탄식을 내뱉곤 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이런 질문은 누구나 한 번쯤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원인과 결과로 이루어진다는 연기를 가르치셨습니다. 인생이 꼬여 보이는 이유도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과거의 행위와 마음이 모여 현재의 상황을 만든 것입니다. 우리가 의도적으로 지은 행동뿐 아니라 무심코 던진 말, 순간의 탐욕이나 화, 그리고 쌓여온 습관들이 작은 씨앗이 되어 삶에 영향을 주는 것이지요. 즉, 운이 막힌 듯 보이는 순간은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지금까지 쌓여온 업장이 드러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48세 김 씨는 회사에서 반복적으로 갈등을 겪다가 어느 날 문득 과거에 자신이 후배들을 대할 때 가졌던 무심한 태도와 말투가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 기억은 단순한 회상이 아니라 현재의 어려움이 과거의 업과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단서였습니다. 운이 막히는 진짜 원인은 외부의 상황 자체보다 내 안에 쌓인 업과 그로 인해 왜곡된 마음의 반응에서 비롯됩니다. 남을 탓하고 세상을 원망하는 동안 사실은 내 안에 씨앗이 자라나 나를 힘들게 하고 있다는 점을 놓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모든 것을 앞서가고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즉, 지금의 꼬인 상황도 결국 내 마음과 행위가 빚어낸 그림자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운이 막힌 원인을 밖에서 찾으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업을 바라보는 용기입니다. 그렇게 내 삶을 비추어 보는 순간 꼬여만 보이던 실타래 속에서도 풀어낼 첫 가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2. 업장의 무서운 힘, 당신의 삶을 갉아먹는 그림자. 불교에서는 업장이라는 개념을 자주 이야기합니다. 업장이란 과거의 잘못된 행위와 마음이 쌓여 현재의 삶에 장애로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60세 박 여사님은 젊은 시절에는 욕심 많고 성격이 불같아 주변 사람과 자주 다투곤 했습니다. 당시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세월이 흘러 지금은 자식들과의 관계에서 반복적으로 갈등이 일어나며 외로움 속에 지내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녀의 삶에 드리운 그림자는 단순한 세월의 장난이 아니라 과거 업이 만들어낸 업장의 모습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업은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한 행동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기억처럼 마음의 밭에 남아 때가 되면 열매를 맺습니다. 좋은 씨앗은 좋은 열매를, 나쁜 씨앗은 괴로운 열매를 맺듯이 업장은 우리의 삶에 불편과 고통으로 드러나며 때로는 운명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업장이 무서운 이유는 그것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갑작스런 불운, 반복되는 실패, 알 수 없는 답답함 속에서 우리는 원인을 바깥에서만 찾으려 하지만 사실 그 뿌리는 내 안에 숨어있는 업장일 수 있습니다. 마치 땅속 뿌리가 얽히고 설켜 나무의 성장을 막듯 업장은 우리의 행복을 갉아먹는 보이지 않는 그림자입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남성 최 씨는 몇 번을 시도해도 일이 번번이 어그러지고 인간관계도 잘 풀리지 않아 큰 좌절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불교 수행을 통해 과거 자신이 무심히 지은 말과 행동이 주변에 상처를 남겼음을 깨닫고 참회를 시작하자 삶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업장은 두려운 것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직면하고 극복할 수 있는 대상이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어둠은 어둠으로 사라지지 않고 오직 빛으로만 사라진다고 하셨습니다. 업장의 그림자 또한 외면이나 억지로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직 참회와 선행이라는 빛을 비출 때 그 무거운 그림자 속에서도 다시 걸어나갈 길이 열리게 됩니다. 3. 참회 없이 살면 절대 벗어날 수 없는 굴레. 살다 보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같은 문제로 발목이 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치 돌고 도는 굴레처럼 똑같은 고통이 다시 찾아오는 것이지요. 불교에서는 이것을 단순한 우연으로 보지 않습니다. 과거의 잘못된 행위가 제대로 참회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업이 삶 속에서 계속 작용하는 것입니다. 서울에 사는 50세 김모 씨는 젊은 시절 경제적인 어려움을 벗어나기 위해 거짓말과 작은 부정을 일삼곤 했습니다. 당시에는 아무렇지 않게 느꼈지만 세월이 흘러 지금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기 어렵고 가족 사이에도 불화가 잦아졌습니다. 그는 늘 왜 나는 늘 신뢰받지 못하는 걸까? 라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사실 그것은 과거의 행동이 남긴 그림자가 여전히 그의 삶을 따라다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죄를 지었다면 그것을 덮지 말고 드러내어 참회하라. 그 참회가 마음을 정화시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참회는 단순히 잘못했습니다라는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진심 어린 반성과 함께 다시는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다짐이 더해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업장은 사라지지 않고 끊임없이 같은 굴레를 만들어 우리를 가둡니다. 여러분도 혹시 반복되는 불운이나 인간관계의 어려움 속에 계신가요? 그렇다면 그 안에 아직 참회하지 못한 내 마음의 그림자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참회는 나를 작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자유롭게 하는 길입니다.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는 순간 그 무게에서 벗어나 새로운 길을 걸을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참회 없는 삶은 마치 어둠 속을 맴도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참회를 통해 마음을 비추면 우리는 더 이상 같은 굴레에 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참회는 업장의 사슬을 끊어내는 가장 근본적인 열쇠입니다. 4. 작은 선행이 큰 공덕이 된다. 업장을 깨뜨리는 비밀. 우리는 종종 큰 일을 해야만 공덕을 쌓는다고 생각하지만 불교에서는 작은 선행 하나가 업장을 깨뜨리는 힘이 된다고 가르칩니다. 길을 가다 쓰러진 어르신을 부축하는 일, 힘들어하는 이웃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일, 혹은 가족에게 하루에 한 번이라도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하는 것. 이런 사소해 보이는 행동이 사실은 업장을 녹이고 공덕을 쌓는 밑거름이 됩니다. 경기도에 사는 58세 윤 씨는 사업 실패 후 마음의 문을 닫고 세상과 거리를 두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파트 경비원에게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넨 것을 시작으로 매일 작은 선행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몇 달 뒤 그는 새로운 일자리를 소개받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이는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 선행을 통해 업장의 기운이 조금씩 걷히고 새로운 인연이 열린 결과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한 방울의 물이 모여 큰 강을 이루듯 작은 선행이 모여 큰 공덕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큰 보시나 특별한 의식만이 공덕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작은 마음 씀씀이가 모여 내 삶을 바꾸는 힘을 발휘합니다. 작은 선행은 단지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안의 업장을 정화하는 수행이자 나 스스로를 위한 길입니다. 누군가를 도우려는 그 순간 내 안의 이기심과 어두움이 사라지고 대신 자비와 따뜻함이 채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업장을 깨뜨리는 비밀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작은 선행 하나를 실천해 보시겠습니까? 누군가에게 건네는 미소, 짧은 격려의 말 한마디, 그것이 내 인생의 흐름을 바꾸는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행동이 큰 공덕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 삶은 업장의 무게를 이겨내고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5. 기도와 염불, 운명을 뒤집는 숨은 열쇠. 많은 분들이 인생이 힘들고 막힐 때 기도라도 해봐야겠다는 마음을 품습니다. 사실 기도와 염불은 단순한 바람이나 위안이 아니라 운명을 바꾸는 강력한 수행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바르게 하고 그 마음으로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면 큰 공덕이 쌓인다고 하셨습니다. 서울에 사는 62세 이모 씨는 아들의 사업 실패와 건강 악화로 가정이 큰 시련을 겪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고 가족 모두 절망에 빠져 있었지요. 그러나 그는 매일 새벽마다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염하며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답답한 마음을 달래기 위함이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기도는 마음을 다잡는 힘이 되었고 결국 가족에게도 평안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뒤 아들의 건강도 회복되고 새로운 일자리도 얻게 되었지요. 염불은 단순한 주문이 아니라 내 마음을 정화하고 업장을 녹이는 도구입니다. 나무아미타불이라는 짧은 염불 속에는 내 마음의 집착과 두려움을 내려놓고 부처님의 자비에 귀의하겠다는 다짐이 담겨 있습니다. 반복되는 염불은 산만한 생각을 잠재우고 업장이 만든 어두운 기운을 조금씩 걷어냅니다. 기도와 염불의 진정한 힘은 외부의 기적을 불러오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바뀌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고 그 순간 삶의 길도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마음이 바뀌면 운명도 바뀐다는 진리를 기도와 염불 속에서 체험할 수 있는 것이지요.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이 무겁고 풀리지 않는 문제로 가득하다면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며 마음을 모아보시길 권합니다. 그 짧은 시간이 쌓여 삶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도와 염불은 운명을 뒤집는 숨은 열쇠입니다. 6. 업을 업으로 녹인다. 108배와 수행의 힘. 불교 수행 가운데 가장 잘 알려진 것 중 하나가 108배입니다. 절마다 아침 저녁으로 올리는 이 수행은 단순히 몸을 굽혔다 일어나는 운동이 아니라 업을 녹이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몸과 마음으로 지은 업은 몸과 마음의 수행으로 녹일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108배의 정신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47세 최 씨는 직장에서의 잦은 실패와 반복되는 불운으로 마음의 짐이 무거웠습니다. 그는 우연히 108배 수행을 접하고 매일 새벽 꾸준히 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고 무릎이 아팠지만 어느 순간부터 마음이 가벼워지고 화가 줄어드는 것을 느꼈습니다.
몇 달 후 그의 삶은 이전과 달리 안정된 흐름을 타기 시작했고 인간관계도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108배의 의미는 숫자에 있습니다. 인간은 108가지 번뇌를 가진다고 하지요. 매 배마다 내가 가진 욕심, 화, 어리석음을 내려놓는 과정이 곧 참회이자 수행입니다. 땀을 흘리며 절을 올리는 동안 몸의 업이 녹고 함께 쌓여온 마음의 업도 조금씩 사라집니다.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행동으로 지은 업은 행동으로 바로잡아야 한다고 합니다. 기도와 명상이 마음의 수행이라면 108배는 몸을 통한 수행입니다. 몸과 마음이 함께 참여할 때 업장의 힘은 더욱 빠르게 녹아내립니다. 혹시 여러분도 삶이 무겁고 운이 막혀 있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하루에 단 몇 번이라도 절을 하며 자신의 마음을 다스려 보시길 권합니다. 처음에는 작게 시작하더라도 꾸준히 이어가면 그 힘은 눈에 띄게 드러납니다. 업을 업으로 녹이는 108배, 그것이 바로 삶을 바꾸는 수행의 힘입니다. 7. 당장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업장 소멸 실천법. 업장을 소멸하는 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누구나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업장을 녹이고 삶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서울에 사는 53세 김 씨는 늘 반복되는 불운과 가족 갈등에 시달리며 내 운명은 왜 이렇게 막혔을까라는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불교 공부를 통해 업장을 녹이는 일상 실천을 시작했고 놀랍게도 삶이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마음을 다스리는 짧은 명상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5분이라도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면 쌓였던 분노와 불안이 조금씩 줄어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다스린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을 바로잡는 명상은 업장이 만든 불안한 파동을 가라앉히는 힘이 됩니다. 둘째, 참회의 기도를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잠들기 전 하루를 돌아보며 오늘 내가 지은 말과 행동 중 남에게 상처를 준 것은 없었는지, 욕심이나 화로 흐려진 순간은 없었는지를 살피는 것이지요. 잘못을 인정하고 참회하는 습관은 업장을 빠르게 녹이는 열쇠입니다. 셋째, 작은 선행을 하루에 하나씩 실천하는 것입니다. 길에서 쓰레기를 줍는 일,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하는 일, 가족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일. 이런 작은 선행은 업장을 무너뜨리고 공덕을 쌓는 강력한 수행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루에 한 번이라도 염불이나 108배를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단 10번의 절이라도 단 5분의 염불이라도 꾸준히 이어간다면 그 힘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업장 소멸법을 삶에 하나씩 더해 보시겠습니까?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작은 실천이 모여 삶의 흐름을 바꾸고 운명의 문을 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용기와 멈추지 않는 꾸준함입니다. 8. 업장이 사라질 때 찾아오는 놀라운 변화. 업장이란 우리의 삶을 가리고 얽히게 만드는 그림자와도 같습니다. 그런데 이 업장이 사라질 때 인생에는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단순히 운이 좋아지는 차원을 넘어 마음과 관계, 삶의 태도까지 바뀌는 것이지요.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58세 이 씨는 몇 년간 사업 실패와 건강 문제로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꾸준히 참회 기도와 108배 수행을 이어가며 작은 선행을 실천하자 어느 순간부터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족 간의 대화가 부드러워지고 사람들과의 인연도 좋아졌으며 결국에는 새로운 사업 기회도 열렸습니다. 그는 삶이 갑자기 환해졌다는 표현을 자주 하곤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구름이 걷히면 태양이 드러나듯 업장이 사라지면 본래의 밝음이 드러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본래 맑고 밝지만 업장이 그것을 가리고 있을 뿐입니다. 업장이 사라지면 마음의 근심이 줄어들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또한 인간관계에도 큰 변화가 나타납니다. 업장이 사라지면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이 줄어들고 대신 따뜻한 인연이 다가옵니다. 웃음과 친절이 내 삶의 언어가 되며 그것이 다시 좋은 인연을 끌어들이는 씨앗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변화는 내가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더 이상 쉽게 분노하지 않고 더 이상 세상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속 자비와 지혜가 자라나면서 불운이라 여겼던 일조차 삶의 배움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도 혹시 삶이 여전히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그 무거움은 아직 남아있는 업장의 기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꾸준한 참회와 수행을 통해 그 업장이 걷히면 여러분의 삶에도 환한 변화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자연스러운 법칙입니다. 삶을 살다 보면 뜻대로 풀리지 않고 모든 일이 막힌 듯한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불운이라고 부르지만 불교적으로 바라보면 그것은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업장이 드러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원인 없는 결과는 없다고 하셨습니다. 즉, 오늘의 불운도 그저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과거의 업이 소멸되며 드러나는 현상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54세 장 씨는 몇 년 동안 크고 작은 불운에 시달리며 삶의 희망을 잃어가던 중 불교 수행을 접했습니다. 매일 참회 기도와 염불, 그리고 작은 선행을 이어가자 놀랍게도 불운이라 여겼던 사건들이 오히려 그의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 그는 오늘의 불운이야말로 내 업장이 사라지는 증거였다고 고백합니다. 불운을 피하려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것을 직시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불운은 업장의 소멸로 이어지고 마음은 더 맑아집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어둠은 빛이 들어올 때 사라진다는 진리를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불운은 내 삶을 무너뜨리는 징조가 아니라 업장이 녹아내리는 신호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4 남겨주시고 오늘 이야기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댓글로 나누어 주시면 서로의 삶에 큰 울림이 될 것입니다.